네, 안녕하세요. 한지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합격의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일월달 어, 첫째 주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공화제 정부이다. 맞는 말이죠. 어, 지금까지는 공화제를 추구했던 단체는 많았지만 최초로 이제 수립된 공화제 정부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최초가 되겠습니다. 신간회는 원산총파업과 광주학생 항일운동 지원한 거 맞죠? 왜냐하면 신간회가 이십칠 년부터 삼십일 년까지 활동하기 때문에 이십구 년에 있었던 사건들 다 지원합니다. 서간도 지역의 신민회의 주도로 어, 여기까지는 뭐 서간도 같은 말로 남만주니까요. 여기까지는 가능하지만 서전서숙과 명동학교는 북간도 지역에 해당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틀렸다라고 가야 됩니다. 어, 민립대학 설립운동은 아는 것입니다. 배워야 산다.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조선일보의 문자보급운동과 관련이 있을 거고요. 민립대학 설립운동은 한민족 일천만이 이런식 이렇게 가야겠죠? 그래서 X 가야 됩니다. 독립군은 간도참변 이후에 밀산으로 집결하여 삼부로 결성하였다. 어, 간도참변 때문에 사람들이 밀산으로 가서 대한독립군단 결성한 건 맞는데요. 삼부는 아니죠. 삼부는 이제 나중에 자유시 참변을 겪고 나서 내려와서 만주로 내려와가지고 결성한 겁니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셔야죠. 음, 대한독립군단. 군단을 결성했다. 이렇게 쓰는 게 낫겠습니다. 의병장 출신인 누가 고종의 밀지를 받아서 조직했다. 이거는 누굽니까? 임병찬이죠. 임병찬이 독립의군부와 관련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와 요 의자를 연결하셔서 어, 의롭다, 그리고 왕한테 충성하는 법을 배웠던 유생들이 어, 관련된 사람들이다라고 했었고요. 대종교 인사들 하면 북간도로 가야 되고 뭐 중광단 정도를 떠올릴 수 있겠죠. 중광, 중광, 중광단 그리고 북로군정서로 개편됩니다. 이들이 청산리 대첩에서 승리를 거둔 사람들이 될 거고요. 팔 번 대성학교를 설립하고 흥사단을 창립한 사람은 안창호죠. 신민회 회원입니다. 누가 하와이 지역에서 군대를 조직했다. 어, 우리 그 대조선 국민군단이라는 거를 조직했던 박용만이 되겠습니다. 박용만 대조선 국민군단. 우리 미주 지역의 내용을 좀 아셔야 됩니다. 저희 여기 나와 있는 음, 흥사단, 그리고 대조선 국민군단, 그리고 또 하나 아, 미주에서 우리가 외웠던 대한인 국민회, 이 정도를 세 개를 어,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상하이의 어, 누, 어느 단체가 파리강화회에 김규식을 파견했죠? 어딥니까? 신한청년당입니다. 그리고 임시정부로 바뀌면서 임시정부가 김규식을 전권대사로 임명을 합니다. 자, 이 전국민의 의사를 바탕으로 분열을 극복하고 이 통일적인 독립운동의 방침을 마련하자는 움직임이 각지에서 구체화되어서 어, 모든 독립운동 세력이 대표를 파견하여 이 회의가 상하이에서 열렸다. 지금 내부에 독립운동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분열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하이에서 임시정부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국민대표회의가 개최되었다. 이 소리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지금 보니까 국어를 사용하는 자는 보통 교육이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보통 학교의 수업 연한이 육 년이랍니다. 어, 그러면 육 년으로 늘었다라고 하니까 우리 뭡니까? 그 제이 차 조선교육령이 되겠죠? 왜냐면 일 차는 사 년이고요. 그게 늘어나서 음, 육 년이 된 거죠. 십삼 번에 공평은 사회의 근본이다. 우리들도 계급을 타파한다. 이 말은 신분제 폐지는 아니고요. 어, 모욕적인 칭호, 예를 들면 백정 같은 거를 없애다라고 해서 백성들이 주도했던 형평운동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단체는 뭐 조선형 병사, 뭐, 그 다음에 힌트가 나오는 게 사도하자 라고 보시면 사도하자, 대전자령, 어, 쌍성보, 동경성 하면 한국독립군이 나오겠습니다. 지청천 생각하셔야죠. 넘어오셔서 십오 번. 우리한테 가장 긴급한 문제가 의식주다. 산업의 문제인데 그래서 물산을 장려하기 위하여 이런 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물산장려 운동, 조만식이 주도했던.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어, 군사조직법에 의거하여 가를 조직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군대라는 소시, 어, 소리이니까 이 말은 한국광복군이 창설됐다라는 소리입니다. 천구백사십 년. 자, 이 내용은 독립운동가를 체포하여 일본 경찰에 인도하기 위해서 체결했던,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를 탄압하기 위해 체결됐던 미사협정이 되겠습니다. 얘는 연도로도 많이 나오니까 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팔 번. 우리 학회는 이십구 년 양세봉을 중심으로 조직되어서 남만주에서 의용군과 무장투쟁을 전개했던 어떤 단체를 얘기한답니다. 그럼 이거는 조선혁명군이죠. 조선혁명군은 중국군과 함께 어, 흥경성, 그 다음에 영릉가, 흥경성, 양세봉, 조선 어, 혁명군, 의용군, 이거 기억하세요. 영릉가, 흥경성, 그쵸? 대전자령 전투도 이게 이제 북간도에서 활동했던, 북만주에서 활동했던 한국 독립군. 지청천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대는 같죠? 비슷하죠? 일부 세력이 한국광복군에 편입한 거는 이거는 의용대죠. 조선의용대. 연합군과 함께 인도 미얀마 전선에 파견됐던 건 임시정부의 군대인 한국광복군이요. 사십 년입니다. 그래서 얘네는 이제 관내로 가서고요. 얘네들은 삼십 년대 초반 만주에서 활동하던 애들입니다. 즉결, 정식 재판하지 않는다. 즉결 처분권이니까 이게 지금 천구백십 년대의 상황입니다. 이제 이 차 조선교육령은 이십이 년부터 나오니까 안 되고요. 조선사상품 보호관찰령은 삼십육 년입니다. 음, 그래서 안 되고요. 예방구금령도 있죠. 어, 회사령이 공포된 거 십 년 되니까 맞고요. 국가총동법 삼십팔 년이니까 안 됩니다. 어, 다음 회의, 어, 설명에 해당하는 인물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서전서숙 설립됐고 헤이그 특사 파견했으니까 이거는 이상설이죠. 이상설은 뭐 워낙 너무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광복군 정부 수립한 거 맞고요. 어, 이희사살은 안중근이죠. 안중근 의사. 의열단 조직하면 김원봉.
한국통사하면 식은밥 박은식입니다. 넘어가서 음, 일월 사일 화요일 어, 데일리테스트 해설이 되겠습니다. 일제강점기가 시작되면서 어, 바로 관세가 철폐됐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죠. 왜냐하면 일제강점기 시작된 건 십 년인데 관세 철폐만 해도 이십삼 년입니다. 시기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조선상고사를 저술하면서 세계사적 발전 법칙에 따라 발전했음을 강조했다. 어, 이 내용만 빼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조선상고사는 신채호로 가셔야죠. 뭐 정답을 맞게끔 고친다면 백나무는 뭐 조선사회 경제사 정도로 고치시면 되겠습니다. 조선혁명군은 중국 호로군과 북만주를 중심으로 영릉강경선 전투를 승리했다. 자, 지금 여기서 어, 펜을 좀 바꿔봅시다. 요렇게는 연결하면 맞아요. 그리고 요렇게는 뭐에 대한 설명이냐면 한국 독립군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X로 가셔야 됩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제 이 차 조선교육령으로 보통학교가 국민학교로 개칭된 게 아니라요. 어, 천구백사십일 년에 바뀌었습니다. 틀렸죠? 이 차 조선교육령은 이십이 년부터입니다. 삼십팔 년에 삼 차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임시정부와 사회주의 세력의 주도 아래 삼일운동이 전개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일운동의 결과로 임시정부가 탄생하고 사회주의 세력이 이십 년대부터 이제 활발히 활동하기 때문에. 육 번 삼일운동 이전에 어디에서 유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선언서를 발표했는데 뭐 이거는 도쿄에서 한인 유학생들 중심으로 이팔 독립선언서라고 봐야겠죠. 임시정부는 독립운동의 방략을 논의하기 위해서 어, 계속 외교를 할 건지 아니다 무장투쟁해야 된다 할 건지 아니면 실력 양성할 것인지 이거를 논의하기 위해서 뭘 개최했냐면 천구백이십삼 년에 국민대표회의를 개최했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이제 배경, 열리게 된 배경은 많습니다. 물산장려운동은 평양에서 조만식의 주도로 시작이 되었고요. 경성제국대학 설립으로 좌절됐던 거는 민립대학 설립운동이죠. 설립운동. 제주 문재철의 횡포에 맞서서 농민들이 제발 소작료 좀 깎아달라라고 어, 쟁의를 벌였던 건 암태도 소작쟁의가 되겠습니다. 십일 번 옛사람이 말하기를 나라는 멸망할 수 있으나 역사는 결코 없어질 수 없다고 했으니 왜냐하면 나라는 형체지만 역사는 정신이다. 국혼을 강조했던 박은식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민중은 우리 혁명의 대본, 어, 어디, 어유. <laughs> 참, 뭘, 뭘 눌렀길래 넘어갔죠? 음, 한 방에 넘어갔는데, 뭐 대단한 스킬이었는데 모르겠네요. <laughs> 뭘 눌러야 이렇게 넘어갑니까? 여러분 아세요? 음. 민중은 우리 혁명의 대본영이다. 폭력은 우리 혁명의 무기이다. 그래서 우리가 폭력으로서 일제를 무너뜨려야 된다. 어, 민중의 직접 혁명을 강조했던 이 문서가 음, 조선혁명선언이고 이걸 쓴 인물이 신채호죠. 관련 단체는 의열단입니다. 의열단의 행동강령입니다. 삼균제도의 건국 원칙을 천명하였다라고 했으니 이 조선왕의 삼균주의에 기반하여 건국강령을 발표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되겠습니다.
학생 대구, 대중이여 걸기하라. 근데 검거된 학생들을 탈환하자라고 했으니까 우리 한일 학생 간의 충돌에서 우리 학생들만 잡혀갔던 광주 학생 항일운동 떠올리시면 됩니다. 항일운동. 넘어와서 십오 번 가겠습니다. 우리는 단결, 누구와? 비타민과 비타협정 민족주의자와 사회주의자. 근데 기회주의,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어, 타민은 부인한다. 이 단체가 신간회죠. 너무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물산을 장려하기 위해서 열심히 제작해서 쓰겠다. 이게 물산 장려 운동이죠, 뭐. 우린, 우리는 우리 거 쓰겠다. 토산품 애용. 금일 오인의 이 거사는 어, 정의은도 생존 존영하는 민족적 요구이다. 우리는 우리는 우리 조선이 독립국이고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이 내용. 요게 이제 그 기미독립선언서가 관련 있고요. 이거와 관련된 운동은 삼일운동이 되겠습니다. 독립운동이 전개됐던 지역 이회영 딱 떠올리시고 신흥강습소 하면 서간도죠. 어, 써있네요. 음. 밑줄친 이회의라고 하는데요. 근본적 대개혁으로서 어, 독립운동의 새로운 국면을 타개하려고 함에는 민입분임으로 사람들이 모여서 어, 어, 지금 이 회의의 소집을 제창한다. 지금 우리나라에 분열이 있고 지금 사람들이 독립운동에 대해서 하나로 뭔가 모여서 어, 어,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으니까 이 회의의 소집을 제창한다라고 해서 이게 지금 국민대표회의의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어, 대한민국 건국강령이 상정되었다라고 하기에는 얘는 사십일 년의 내용이니까 관련이 없고요. 요거 때문에 박, 요 회의에서 박은식이 대통령으로 선출된 게 아니죠. 이거 다 끝나고 이승만 어, 탄핵 당하고 그 다음에 박은식이 올라오죠. 요게 정답이 돼야겠죠. 한국국민당은 삼십오 년에 나오는 거니까 안 되고요. 오늘 총독부가 관세 폐지를 발표했대요. 그럼 이십삼 년부터 뒤의 상황이죠. 회사령 폐지된 거 이십이니까 안 되고요. 화폐정리 사업은 천구백오 년이니까 일제강점기 되기도 전. 물산장려 운동이 시작되었다. 어, 얘는 이미 음, 제가 이 말씀 드렸죠. 관세가 폐지될 거라는 움직임 때문에 시작된 거니까 그거보다 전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경성제국대학은 이십사 년에 설립된 거니까 가능합니다. 일월 오일 수요일 음, 데일리테스트 해설이 되겠습니다. 대종교 인사들은 북간도에 중광단을 조직했다. 맞는 말이죠. 나중에 북, 북로군정서로 바뀌고요. 민족혁명당은 김원봉, 빨간 애들, 그리고 지청천 맞는데요. 어, 김구가 아니라 조소앙 정도가 되겠네요. 김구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십 년대 말 민족주의 계열의 국민부와 사회주의 계열의 혁신위회로 삼 부가 통합됐다라고 하는데 어, 엄밀하게 따지면 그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이 이제 통합이 안 됐기 때문에 원래 삼 부를 하나로 통합하고 싶었지만 그게 불가능했어서 다수의 이제 민족주의 계열 사람들이 혁신위회로 사회주의 계열 사람들이 국민부로 이제 많이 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꾸로가 되겠네요. 사 번 육십만세 운동 당시 제암리 학살 사건을 계기로 관련 없죠. 이게 아니라 삼일운동 당시에 어, 무장투쟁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서 이십 년대부터는 우리가 무장투쟁을 하게 되는 거죠. 임시정부 기관지로 독립신문 발간한 거 맞고요. 육 번 이십 년대 총재 누구? 어, 서일이 아니죠. 이십 년 총재 누구를 하는 뭐를 결성하여? 아, 그러네요. 어, 독립군을 재정비했다라고 하니까 이게 어, 대한독립군단. 청산리 대첩은 어느 부대가 투쟁하여 승리를 이끌어낸다라고 나오냐면 음, 우리 그 북로군정서와 김좌진의 그다음에 어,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이죠. 만주사변 이후에 누가 이끄는 무슨 군대는 대전자령 전투에서 승리했다. 대전자령이라는 거 보고선 아, 지청천이 이끄는 한국독립군이구나라는 걸 기억하셔야죠. 임시정부는 어디로 이동하여? 충칭이죠 뭐. 음. 천구백사십 년에 산하부대인 한국광복군을 창설하였다. 총사령관 지청천. 김두봉 등의 사회주의 계열 인물들을 중심으로 뭐가 결성됐냐면 천구백사십이 년에 뭐 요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동, 어, 조선 독립동맹. 그 이제 김원봉, 이렇게 좀 확대해서 써볼까요? 김원봉 라인에 민족혁명당 그리고 조선의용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김구 라인에 아, 한국독립당 임시정부의 정당이죠. 그리고 한국광복군이 있고요. 근데 조선의용대의 일부 세력들이 이제 좀 빠져나가서 한국광복군에 편입되고 어, 이 중에 일부 세력들이 이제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로 결성하여 뭘 결성했냐면 색깔 좀 바꿔보자. 시뻘건색. 시뻘건, 시뻘건지 하는데요. 어, 좀 더 시뻘건색. 화북지대 애들이 이제 김두봉 중심에 어, 시뻘건네요. 어, <laughs> 김두봉 중심에 어, 조선 독립동맹을 결성하고 그리고 그들의 군사조직으로 어, 조선의용대 화북지대가 조선의용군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트로 좀 외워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얘네 하나, 그쵸? 얘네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십일 번 대구에서 박상진, 음, 최기중 등이 조직한 이 단체는 어, 친일부호를 처단하고 만주에 사관학교를 설립하려고 했는데 어, 조직이 반, 들켜서 해체되게 됩니다. 이 단체는 대한광복회가 되겠죠.
십이 번 사료 되게 중요하죠. 제가 여러 번 설명한 것 같은데 융희황제가 삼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포기했던 것이 우리가 이거를 계승해서 상제권이 소멸했기 때문에 우리의 권한이 발생하여 우리가 이제 새로운 나라를 건국해야 되고 우리가 지금 뭐 권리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임시정부의 수립을 어, 얘기하고 있는 음, 이런 선언인데 이게 대동단결 선언이었죠. 대동단결 선언은 천구백십칠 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토지 소유자는 총독이 정하는 기간 내에 기한부 신고제, 여기 천구백십 년대에 있었던 음, 토지조사 사업과 관련 있죠. 정부는 국가총동원상 필요할 때 사람들을 징용할 수 있다, 뭐 물자를 가져갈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 거죠. 천구백삼십팔 년에 제정된 국가총동원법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가겠습니다. 경술년에 여러 형제들이 모여서 같이 만주로 갈 준비를 했는데 그는 일만 녀석의 재산과 가옥을 모두 팔았다. 뭐 이회영 형제들이 되겠죠. 신민회와 관련 있습니다. 지금 국채를 변혁할 목적으로 결사를 조직하는 자, 금고에 처한다. 이거는 뭐 치안유지법 정도가 되겠네요. 천구백이십오 년 일본인 노동자로 행세하며 총독부에 들어가서 어, 폭탄을 던졌다라고 하면 총독부의 김익상이 폭탄을 던졌고 의열단과 관련이 있겠죠. 자, 이 단체는 아까 앞에서도 봤듯이 신간회에 해당하고요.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맞고요. 맞고요. 그 둘이 합쳤으니까 이제 민족적 협동전선이라는 말이 민족유일당 운동의 느낌이냐라는 걸 물어보고 얘 맞고요. 회장의 이상재, 부회장의 홍명이죠. 사 번 틀렸습니다. 참정신, 이렇게 삼 부가 등장했다라는 건데 이 삼 부는 이십 년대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근데 만주국을 수립한 거는 삼십일 년, 삼십일 년에 만주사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삼십이 년에 만주국을 수립하기 때문에 얘는 뒤에 일어난 일이 맞고요. 대한독립군단이 어, 창설이 된 거는 생각을 해보세요. 어, 간도참변 같은 게 일어나서 우리가 서일이 중심이 돼서 대한독립군단을 만들고 이들이 자유시까지 가서 어, 열심히 뭔가 재기를 노렸으나 자유시 참변을 겪고 그리고 나서 내려와서 삼부를 결성한 거니까 얘는 그 전의 내용이죠. 중일전쟁 삼십칠 년이고 국가총동원법 삼십팔 년이기 때문에 다 뒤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아와 비아의 투쟁 요거 보시면 바로 누구 나와야 됩니까? 신채호 나와야죠. 정체성론을 반박한 건 백남훈에 해당하고요. 얼 하면 정인보죠. 조선사편수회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총독부가 만든 겁니다. 독사실론을 썼다. 맞는 말이죠. 대한매일신보에 일월 육일 목요일 해설입니다. 어, 국민대표회의가 결렬된 이후 안 됩니다. 이승만의 위임통치청원서가 어, 발각이 돼서 그래서 이제 그게 국민대표회의를 개최하게 되는 배경 중에 하나죠. 충칭에 정착하면서 주석 중심의 단일지도체제 사십 년에 맞습니다. 신간회는 총독암살 미수 사건에 연루되어 백오일 사건 해체됐다. 아니고요. 신민회죠.
대한광복회 박상진 주도 맞고요. 평양이 아니라 대구입니다. X. 안재홍은 어, 객관적 모, 문헌고증을 강조하는 실증사학을 연구했다, 진단학회 조직했다 하는데 이게 아니라 이병도, 손진태 같은 인물이 관련이 있습니다. X. 자, 육 번에 무슨 군사는 호가상 전투와 반소탕전에서 큰 성과를 이루었다. 조선의용대 화북지대죠. 도쿄 궁성에 폭탄 던진 사람은 의열단의 김지섭 기억하셔야 되고요. 정체성론을 반박한 사람은 음, 누굽니까? 우리 위에서 봤던 백남훈이죠. 조선사회 경제사. 어느 단체는 지금의 한글날인 가갸날을 제정했는데 아, 한글을 창간한 그 단체가 조선어 연구회가 되겠습니다. 토지조사 사업의 결과로, 그쵸? 일본인에게 땅이 매각된 거. 그 어느 회사에 팔렸습니까? 일본인이 동양척식주식회사를 동척이라 부르는 이걸 천구백팔 년에 미리 만들어서 토지조사 사업하면서 어, 땅들이 많이 어, 싼 값에 불화가 됐었죠. 십일 번 중국 의용군의 한중연합군 영릉가. 한중연합군의 영릉가 의용군 나왔으면 양세봉이 이끌던 조선혁명군이죠. 자, 훈커 공원으로 가서 어, 물병을 메고 도시락을 들고 이거 나오면 윤봉길 의사나 생각하셔야 되고 단체는 한인애국단이죠. 역사의 줄기와 가지가 뻗어나가는 과정에서 등등등 얼이 번쩍이면서 얼이 나오니까 정인보 생각하시면 됩니다. 왕조의 마지막 군주라고 하면 뭐 순종 정도. 사월 이십오일 서거하였다라고 해서 뒤집어 엎었던 운동이 육십만세 운동이 되겠죠. 넘어서 십오 번 가는 나를 중심으로 한 음, 민족혁명당이 중국 정부의 협조를 얻어 편성했답니다. 가는 군대고요. 나는 인물입니다. 조선민족혁명당 하면 대표 인물이 김원봉이고 그들의 군사라고 하면 조선의용대죠. 뭐. 총독 임용의 범위를 확장했다. 이십 년대가 되겠죠. 교 대검도 폐지한다고 돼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소유권을 보호하고 매매 양도를 간편하고 확실하게 함으로써 뭐 토지를 조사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일제가 실시했던. 가군사조직이라고 돼 있는데 임시정부의 어, 군사조직법이라고 하니까 한국광복군이죠. 그럼 정답은 사 번이 될 거고요. 어, 관대가 되겠네요. 중국관대 최초의 한인 무장부대는 조선의용대. 화북지방에서 공동작전을 전개한 거는 의용대 화북지대가 되겠죠.
안 되고, 영릉과 흥경성은 삼십 년대 초반에 활동했던 조선혁명군이 되겠습니다. 양세봉의. 김창숙은 어, 본래부터 친분에 있는 가의 간부인 김원봉 힌트. 근데 가의 단원인 나석주를 동척 식산은행에 폭탄을 던지고 하니까 의열단이죠 뭐. 의열단 십구 년에 만들어졌는데 태평양전쟁 사십일 년입니다. 안 되고요. 고종의 밀지를 받은 건 어, 우리 그 대한 어, 독립의군부가 되겠죠. 윤봉길 의거를 계획한 거는 한인애국단. 정답은 사 번이네요. 공평은 사회의 근본이다. 이거 조선혁명사죠. 한글 잡지는 요게 아니라 조선어 연구회. 암태도수학쟁의는 천구백이십삼 년이니까 어, 같은 해긴 하는, 한데요. 암태도수학쟁의를 조선혁명사 그, 그 이제 그 백정들이 주도할 이유는 없죠. 이거는 이제 농민들이 소작료를 깎아주세요 하는 거니까 관련이 없습니다. 사회주의자와 연합하여 조선민흥회를 조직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신간회와 관련해서 나오는 그런 민족 유일당 운동과 관련된 내용이라서 관련 없고 사 번이 정답입니다. 일 번 나석주는 동양척식 주식회사와 조선총독부에 폭탄을 투척했다. 음, 동척은 맞는데요. 조선총독부가 아니라 식산은행이죠. 조선총독부는 김익상이 되겠습니다. X. 서간도 지역에서는 김좌진을 총사령관을 하는 서-, 북로군정서. 요거는 서간도가 아니라 북만주가 되겠죠. 북간도. 육십만세 운동은 삼일운동 이후 최대 규모의 항일민족운동 아니고요. 육십만세 운동이 아니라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삼일운동 그 다음으로 컸다라고 봤었죠. 여운형이 조직, 조직한 조선 독립동맹은 건준위로 개편됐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힌트를 얻으실 수 있겠지만 독립동맹이 아니라 건국동맹입니다. 조선 독립동맹은 시뻘건 김도봉이 만든 거죠. X. 홍범도 등의 연합부대는 봉동전투에서 일본의 첫 승리를 거뒀다. 그쵸? 뭐 예를 들면 그 최진동과 그 다음에 국민의권은 안무 뭐 이런 사람들이 있죠. 육 번. 어, 몇 년대에는 한국인에 한해 적용되는 무슨 령이 공포되었다. 뭐 조선 사람들한테만 적용되는 조선태형령을 생각하신다면 시대는 천구백십 년대입니다. 칠 번 무슨 단체는 총사령의 박상진, 음, 어디를 근거지로 박상진하면 대구의 어, 대한광복회죠. 임시정부의 일 대 대통령은 이승만, 그리고 나중에 탄핵당하고 이 대 대통령으로 시금박, 박은식이 있습니다. 이상재를 회장으로 했던 뭐 신간회는 육십만세 운동 때문에 일어나게 된 거죠. 이때 당시에 이제 사회주의자와 민족주의자가 함께 독립운동을 주도하려고 했는데 둘 다 어, 발각되는 바람에, 잡혀가는 바람에 못했고 나중에 신간회를 창립하게 되는 배경입니다. 의열단의 단원인 박지혁은 부산 경찰서, 김상옥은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던집니다. 십일 번 지금 일본에서 쌀이 부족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 그거를 해결하는 데는 우리나라에서 쌀 생산을 늘리겠다. 이게 산미증식계획과 관련이 있는 거고요.
천구백이십 년 일제가 대규모 정규군을 보내 독립군을 토벌한다는 명목으로 그 지방에 살고 있던 무고한 한국인들을 학살하였다. 이때 우리나라 독립군을 토벌하기 위해서 천구백이십 년에 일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던 무슨 참변이 일어납니까? 간도참변과 관련이 있죠. 십삼 번 지금 자매들의 단결, 이렇게 인권신장 이런 걸 위해서 노력했던 단체는 근우회가 되겠습니다. 어, 노동자들을 구타한 사건 때문에 노동운동이 일어났는데 이게 원산 노동자 총파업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어제 오후 두 시에 열병식을 마치, 마치고 환궁하던 일왕이 도중에 돌연 저격당했다. 마차를 폭파했을 뿐 일왕이 탄 마차는 명중하지 못했다. 이 내용이 뭡니까? 이봉창의 의거였죠. 그래서 마차가 어, 맞지 못했는데 불행부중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 일제가 상하이 사변을 일으켰고, 그쵸? 그러면서 상하이 사변 승전기념식에서 윤봉길 의사가 또 폭탄을 던지게 되는 거고요. 한인애국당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한국국민당은 김구가 만든 거고요. 어, 조선혁명당 같은 경우는 지청천, 한국독립당은 이제 조소앙과 관련이 있습니다. 요거를 해산하고 아예 통일적인 뭐를 만든다. 어, 임시정부의 정규 정당인 음, 한국독립당을 다시 만든다는 거죠. 베이징 방면의 인사는 분열을 통탄하고 통일을 촉진하는 단체를 출현시키고 <laughs> 출혈은 조금 어, 좀 힘드네요. <laughs> 그죠? 상하이 일대의 인사는 이를 고려하여 개혁을 제창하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모여서 뭔가 해결해보자. 그래서 회의를 합시다라고 하니까 국민대표회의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 우리의 운명을 어떻게 개척할까? 제일 중요한 건 교육이고 대학의 설립이 중요하다. 민립대학 설립운동이죠. 사립학교령은 천구백팔 년이라 관련이 없고요. 이상재 등이 모금운동 정한 거 맞습니다. 통감부는 어, 을사늑약 이후에 이제 만들어져서 이미 천구백십 년이 되면 조선 총독부가 됩니다. 그래서 관련이 없는 거죠. 어, 이거는 뭐 예를 들면 국채보상운동 정도가 되겠네요. 계몽과 문맹퇴치, 계몽, 사람들을 깨우치고 문맹퇴치를 하려는 거는 그 농촌 계몽운동 중에 하나였던 뭐 대표적으로 브나로드 운동 정도. 십구 번 천구백삼 년에 공식 이민단이 이곳에 도착했다. 사탕수수 농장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지금 하와이 될 거고요. 권업회는 북간도, 대조선국민군단 하와이 맞고요. 이게 정답이죠. 박용만 떠올리셔야 됩니다. 서선선숙 명동학교도 북간도, 조선청년독립단은 일본입니다. 어, 이십 번의 이 선언이 이 삼일운동과 관련 있는 기미독립선언이죠.
그 옳은 것은 대한매일신보는 천구백사 년부터 십 년까지 있었던 거라서 관련이 없습니다. 순종의 장래가 아니라 고종, 순종 장래에는 육십이죠. 한일 학생 간의 충돌로 시작된 건 광주 학생항일 운동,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가 된 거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월 일 주차의 데일리 테스트를 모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 올 한 해 열심히, 음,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고요. 또 십이월 마지막 주에 여러분들이 뭐 카톡 한국사나 아니면 카페 들어오셔서 아셨겠지만 저희가 계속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좀, 좀 뭐라 그러죠? 여러분들이 수험 공부하면서 휴식하실 수 있게끔 쉬운 문제들로 이제 쉬운 퀴즈 같은 거, 저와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뭐, 뭐 주변에 있었던 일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쉬운 퀴즈를 좀 내는데 오셔서 댓글도 다시고 맛있는 간식도 어, 기프티콘으로 받아가시면서 수험생활 좀 어, 릴렉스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일월 이 주차 데일리 테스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